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주간 입추와 말복이 지났고 어제는 비도 내리면서 이제 날이 좀 선선해졌습니다. 여전히 지치기 쉬운 휴가철, 어, 피곤치 않고 주 안에서 새 힘을 얻으시라고 우리 함께 서로 격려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인사 나누시고요. 예, 주님의 은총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 인생의 두 분의 교수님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대학원 시절 기독교 윤리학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 교수님은 유명하신 분이었습니다. 수업을 시작하면 제일 처음에 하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오늘 함께할 내용 다 읽어왔지요? 자, 질문해 보세요. 이러세요. 그러면 순간 교실 전체에 침묵이 쫙 흐릅니다. 다들 고개를 푹 숙이고 있죠. 그러면 이어서 말씀하세요. 자, 질문할 사람 아무도 없으면 내가 지명합니다. 김 누구누구 질문하세요. 그러세요. 근데 그때 질문을 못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러세요. You out 그러세요. 나가라는 겁니다. 진짜로 그러세요. 그리고 나가야 돼요. 그 학생 안 나가면 나갈 때까지 수업을 안 하십니다. 그 교수님의 지론은 간단합니다. 모르면 질문할 수 없다. 그러니 공부를 해와라. 알 수 있는 기본 준비를 갖추고 수업에 들어와라. 이것입니다.
또 한 분의 교수님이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시절에 식품미생물학이라는 과목을 배웠는데 그 교수님은 좀 특별한 숙제를 내주셨습니다. 매 수업마다 각자 질문을 세 개씩 뽑아오는 것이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그 뽑아온 질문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매 시간 시간마다 그게 다 성적에 반영이 돼요. 어떤 질문을 뽑아왔느냐, 이게 전부 성적과 연관이 됩니다. 그런데 교수님이 강조하기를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좋은 질문에 두 가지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첫째, 여기 있는 다른 학생들이 잘 못 푸는 질문일수록 점수가 높다. 즉 너무 쉬운 문제 그냥 대충 뽑아오지 말라는 겁니다. 둘째, 단 자기는 풀 수 있는 질문이어야 한다. 그러니까 어디서 이상한 문제, 어려운 문제 그냥 예, 베껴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말은 쉽지 얼마나 어려운 숙제인가요? 그게 대학교 수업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학교라 하면 다들 자기하고 비슷한 수준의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같은 학교 같은 과니까요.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못 푸는데 나만 풀 수 있는 문제를 뽑으려면 얼마나 열심히 질문을 찾아야 할 것이며, 또 나는 그 답을 찾아야 되니 얼마나 그 답을 얻기 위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까요? 그래서 그 교수님 수업 때 다들 고생은 많이 했지만 그래도 다들 실력들이 많이 향상이 되었습니다. 미국의 사회철학자 에릭 호퍼는 자신의 책 인간의 조건에서 이렇게 강조합니다. 인간은 아직 완전한 인간이 아닌 인간화가 되어가는 과정 가운데 있다. 교육은 배운 사람이 아니라 배우는 사람을 양성해야 한다. 진정으로 인간적인 사회는 배우는 사회다. 여러분은 학교를 졸업하신 다음에, 그러니까 성인이 되고 어느 정도 나이가 든 후에 무언가를 새롭게 공부하거나 또 무언가를 새롭게 배우신 적이 얼마나 되십니까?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네. 저 이렇게 앞에서 설교를 하거나 성경 공부를 인도하며 가끔 제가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나는 가르치는 사람이야. 그리고 성도님들은 배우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이죠. 가만히 생각해보면 참으로 교만한 생각입니다. 인간은 갓난아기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 할 것 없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배우는 사람이어야 한다. 즉 우리는 언제나 학생이어야 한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배우기를 멈춘 사람, 이제 배우는 것을 중단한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그때부터 자기의 과거들만 계속해서 우려먹는다는 거예요. 호퍼는 이 책에서 결론을 내립니다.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결정적인 조건은 바로 질문하는 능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전에 어느 목사님 말씀에 언어는, 우리 말은 질문을 위해서 발명되었다는 내용이 기억이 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대답을 할 때는 뭐 예, 아니요, 응 이렇게 한마디로 짤막하게 답을 할 수 있죠. 아니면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거나 옆으로 고개를 젓거나 이렇게 동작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은 그렇지 않잖아요. 질문은 반드시 언어를 포함해야 된다. 즉 질문은 언어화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물어보면서 우리의 말도 늘고 생각도 발전하고 점점 온전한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는 좋은 답이 인생을 바꾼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많은 경우에 좋은 질문이 우리의 인생의 방향과 이 세상을 바꾸곤 합니다. 우리 예수님 역시도 참 질문을 즐겨 하신 분이십니다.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월절이 되었습니다. 유월절에 온 가족이 예루살렘 성전에 갔는데 유월절은 민족의 대명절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보니까 예수님이 없어진 거예요. 아들이 없어진 겁니다. 참 놀라운 것은 그 사실을, 아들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하루가 지나서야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부랴부랴 아들을 찾으러 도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흘 만에 만나게 돼요. 어디에서 만났느냐? 성전에서 만나죠. 그런데 성전에서 예수님이 그때 뭘 하고 있었느냐? 자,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아멘. 성전에서 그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셨다, 묻기도 하셨다. 즉 그들과 함께 서로 얘기도 하고 서로 질문도 하고 답도 하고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때 그 어린 예수님이 무슨 질문을 했는지는 성경에 안 나와 있지만 아무튼 예수님은 이렇게 어린 시절부터 질문하는 것을 즐겨 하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당신의 제자들에게도 질문을 참 많이 던지셨죠. 유명한 몇 가지의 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십오 절 이런 중대한 질문을 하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일생일대의 중요한 질문을 계속 던지십니다. 또 부활하신 다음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셔서 또 질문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세 번 연속으로 던지십니다. 여러분은 만일 예수님을 만난다면 무슨 질문을 하고 싶으신가요? 저도 지금 여러분께 질문을 하고 있지만 제가 오늘 조금 더 공격적으로 여러분에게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은 지금 예수님께 질문할 내용이, 질문하고 싶은 게 과연 있으신가요? 뭐가 떠오르는 게 있으세요? 아까 교수님 얘기도 했지만 우리가 무언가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고 어느 정도 아는 게 있어야 질문거리가 있지, 내가 아예 관심도 없는 대상에게, 아예 아는 것도 없는 대상에게 우리가 뭘 질문할 거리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에 대해 질문거리가 없다는 것은 어찌 보면 그동안 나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이런 시간이 많지 않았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질문할 게 없죠. 궁금한 게 얼른 안 떠오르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한 청년의 질문이 나옵니다. 오늘 누가복음에는 어떤 관리라고 나오지만 마태복음에는 부자 청년이라고 나오죠. 그가 예수님께 어떤 질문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아멘. 여기서 이 관리라는 말을 헬라어 성경에는 아르콘이라고 하는데요. 이 아르콘이라는 말은 지배자, 뭐 통치자, 일인자 이런 뜻입니다. 즉 이 청년은 그 당시에 여러 면에서 인정받고 많은 것을 가졌고 참으로 똑똑했던, 그야말로 일인자, 일류의 위치에 있던 청년입니다. 그런 청년이 지금 예수님께 와서 질문하고 있는 내용이 이거예요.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자, 저도 청년 시절을 겪었고 여러분도 다 청년 시절을 경험하셨죠? 그리고 지금 청년들도 있는 것 같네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청년의 시기에 우리의 주 관심사가 뭐였습니까? 세상에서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살아남을 것인가? 돈 잘 버는 법, 취직하는 법, 남자친구, 여자친구 잘 사귀는 법, 연애하는 법, 사랑하는 법. 주로 이런 질문들 아니었나요? 혹시 여러분 중에 청년 시절에 영생에 대해 고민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내 영적 생명에 대해서 심각하게 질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이 청년은 지금 예수님께 영생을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여러분이 만일 어떤 청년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청년 보면서 와, 얘는 이렇게 똑똑한 아이가 믿음까지 이렇게 좋구나. 뭐 이런 아이가 다 있을까? 좋은 의미로 감탄하며 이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청년의 질문을 받은 예수님의 반응이 조금 이상합니다. 그를 막 칭찬해 주실 것 같은데 칭찬은커녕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라고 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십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기대와는 완전히 다른 말씀을 예수님은 하고 계세요. 자, 성경을 읽다 보면 질문이라고 다 질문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질문이라 하는 것은 배우고자 하는 사람, 배울 마음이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질문이에요. 그런데 형식은 질문의 형식이지만 분명 의문문으로 되어는 있지만 사실은 질문이 아닌 경우도 너무나 많습니다. 가령 누가복음 십 장에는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 그가 뭐라고 질문하는지 한번 잘 보십시오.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뭘 질문했나요? 어라? 똑같네. 아까 부자 청년이 했던 질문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왜 그가 이런 질문을 했는지 그 의도를 밝히고 있죠. 자, 그 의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를 시험하여 라고 했어요. 결국 그는 영생을 질문했지만 사실 영생에 진짜 관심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것을 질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형식은 질문의 형식이지만 실상 이것은 질문이 아닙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유명한 이야기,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때 마르다가 예수님께 질문하는 내용이 나와요. 자, 뭐라고 질문하는지 우리 사십 절 읽겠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지금 마르다가 하는 말의 요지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봉사는 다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왜 저 혼자만 땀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일하고 마리아 쟤는 왜 가만히 있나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면 쟤 보고 저를 좀 도와주라고 말씀을 하셔야지 왜 쟤를 가만히 두시나요? 이런 말이죠. 여러분, 이게 질문인가요? 이거는 예수님께 따지는 거죠. 예수님, 제가 옳으니 저는 너무 억울하니 제 편 좀 들어주세요. 이거 아닙니까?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그렇다면 이 부자 청년이 했던 질문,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의 진짜 의도가 뭘까요? 정말로 그는 영생이 궁금해서 질문한 것일까요? 조금 더 읽어보면 그의 진짜 마음이 나옵니다. 그의 마음이 무엇이냐? 예수님, 제가 세상에서 이 정도 얻었으면, 이 정도 잘 나가고 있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는 증거 맞지요? 그것 좀 칭찬해 주세요. 그러면 저는 분명히 천국 가는 게 당연한 것이겠지요? 영생, 그런 건 저에게는 따놓은 당상이지 않을까요? 저를 좀 그렇게 인정해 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바로 이 마음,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온 말이었어요. 예수님은 그의 의도를 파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핵심을 찌르는 한 가지의 솔루션을 제안하시죠. 자, 뭐라고 하시는지 볼까요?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너는 한 가지 부족한 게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갖고 있는 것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그는 깜짝 놀랐죠. 그리고 심히 근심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심히 근심할 만 하겠지요. 질문은 멋지게 던져놨습니다. 무려 영생에 대해서 질문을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 구체적인 방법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대답을 들은 그 청년은 그 대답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국 실패한 제자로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의 모습이 이 시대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대변해 줍니다. 오늘날의 한국의 수많은 교회들이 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근심거리, 조롱거리가 되고 있지 않나요? 그것은 어쩌면 우리들의 질문이 잘못되어서, 더 정확히 말하면 우리의 질문이 너무 작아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의 관심이 무엇인가요? 오로지 나를 향하고 있지 않나요? 오직 자기에게만 집중되어 있고 나에게만 함몰되어 있습니다. 이 사회에서, 세상에서 내가 일류가 되는 것, 내가 성공하는 것, 승승장구하는 것, 일인자가 되는 것, 우리 가정이 잘 되고 우리나라가 일류 국가가 되는 것, 이런 것이 우리의 유일한 관심사이고 기도의 제목이라면, 여러분, 그러면 그 정치인들이 하는 말하고 교회가 하는 말하고 하나도 다를 바가 없지 않을까요? 이 땅을 살면서도 인정받고 편하게 잘 살다가 죽어서 천국에 가서도 일인자, 일인자 대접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이 부자 청년의 그 마음이 바로 이 시대의 우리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에게 하시는 말씀 중에 우리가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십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을 텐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계명을 한번 잘 주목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자, 여기 나온 계명들을 보세요. 어디서 많이 본 것들 아닌가요? 네, 어디에 나오죠? 십 계명. 십 계명의 제오 계명부터 네 부모를 공경하라부터 이제 쫙 나오고 순서만 바뀌었습니다. 자, 그런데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라면 총 여섯 개가 돼야 될 텐데 잘 한번 쉬어보세요. 몇 개인가요? 다섯 개밖에 안 돼요. 뭐가 하나 빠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제가 질문할게요. 찾아보십시오. 어떤 계명이 하나 빠져 있나요? 예, 찾으셨나요? 예, 못 찾으신 분은 나중에 집에 가서 찾아보십시오. 마지막 십 계명, 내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왜 빠졌을까요? 예수님이 실수로 빠뜨리셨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한 가지를 일부러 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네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가 바로 그것이다. 이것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나와 동시대를 살아가는 이웃들, 기득권자들이나 일인자의 눈에는 결코 보이지 않는 소위 밑바닥의 인생들. 자기는 평안과 행복을 누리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누리지 못하면서 살아갈 그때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것을 가슴 아파하고 미안해하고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또한 내 주변의 그런 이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오히려 내가 누리고 있는 그것들이 내 권리인 양, 내 능력으로 그렇게 된 것인 양 자랑스러워하고 그것들을 과시하고 떠벌리고 있는 교만함, 이런 모습이 어느새 우리 안에 스며들어서 나에게 배어 있지 않습니까? 장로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이번 주간에 광복절이 있습니다. 팔십 주년입니다. 이 부자 청년이 로마 제국 치하에서 아르콘으로서, 인류로서, 일인자로서 이렇게 많은 걸 누리며 산다는 것이 마치 일제강점기에 조선 총독부 관리로 살아가는 것과 무엇이 그리 다를까요? 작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한강 작가의 시 중에 한 편을 나누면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인이 시집을 낼 때 가장 앞에 두는 시가 있습니다. 자기를 드러내는 시이자 머리글과 같은 시를 흔히 서시, 프롤로그라고 부릅니다. 우리에게는 윤동주의 서시가 제일 유명하지만 이 시인 한강의 시집에도 서시가 있습니다. 이 한강의 서시의 일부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어느 날 운명이 찾아와 나에게 말을 붙이고 내가 네 운명이란다. 그동안 내가 마음에 들었니? 라고 묻는다면 나는 조용히 그를 끌어안고 오래 있을 거야. 눈물을 흘리게 될지 마음이 한없이 고요해져 이제는 아무것도 더 필요하지 않다고 느끼게 될지는 잘 모르겠어. 자, 여러분, 어느 날 운명이 여러분 앞에 다가와서 말을 걸어요. 그동안 내가 마음에 들었니? 너의 운명이 마음에 들었니? 그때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 이놈의 세상, 헬조선, 마음에 안 들어. 세상이 다 썩어 빠졌어. 이렇게 답하시겠습니까?
여기에서 이 운명이라는 말 대신에 예수님을 한번 넣어보십시오. 어느 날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예수님이다. 내가 너의 주인이다. 그동안 너는 내가 마음에 들었니? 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니? 여러분, 그 예수님의 질문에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여러분 속에 늘 질문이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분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 하고 싶은 질문들, 하나님께 궁금한 것들이 우리에게 많이 많이 생겨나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그 질문들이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한 질문, 하나님을 내 이기심의 도구로 삼는 질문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저 내 안에, 자기 안에만 갇혀있는 질문이 아니라 삶을 품고 이웃들을 품고 우리 나라와 민족을 품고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모든 세대를 품어서 하나님의 마음처럼 넓어진 마음 되어서 우리의 질문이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질문, 하나님을 흡족해 하는 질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